화이트 크리스마스.
아니, 잘 우리가 쌓인 눈 처음 밟잖아, 그죠?
어떤가?
쌓인 눈 처음 밟아.
그러네. 우리가 같이 있을 때 네 시 십오 분. 살려주세요.
왜?
<laughs> 너무 일러요. 아, 잠을 거의 두 시간밖에 못 잤어. 네 시 이십오 분 셔-, 버스를 타고 가야 됩니다. 오, 이십오 분 차지 우리는. 어? 새벽 네 시 비행기인데 꽉 찼어.
이 터미널 가시는 분요.
저 일 터. 응?
공항이다.
공항이다. 공항 도착.
이제 떠나요.
이제 떠납니다. 후쿠오카에서 봐요.
타임 어택 해야 돼.
타임어택.
타임 어택.
와다다다 달려야 돼.
나나나나.
이따가 달리는 모습.
우리도 안녕.
구독자 백 명 되면 보여준다 했는데 절대 안 돼.
어, 어떡하지? 편집해주세요.
아, 근데 절대 안 돼.
이 뭐야? 너의 이름은 아니야?
여러분, 입국 절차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입국 카드와 신발 신고 받은.
근데 하나도 안 불편해.
아, 그래도 많아.
괜찮아.
하카타
근데 너무 피곤해 보이네, 형아.
버스 타러 졸립니다.
많이 피곤해. 이게 눈에 주름이 졌어.
늙었나?
아니라 너무 피곤해 보이네. Are you okay?
Yeah.
이거 난 okay? 머리 왜 이래?
무슨 벌써 딱 꽉 찼어? 다음 것도 못 하겠는데? 하카타역으로 가는 길. 아우. 스미마센.
아니, 저 찍느라고 고생하네.
<laughs>
제 경주가 준 거 요긴하게 써먹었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네.
아, 같아요. 저쪽. 어. 여기서 하면 되네.
내가 알기론 여기거든.
해봅시다. 예. 이 아래 거는 지정석 티켓이고 위에 거는 일반 그냥 무조건 자유석이나 뭐 이날 건 탈 수 있는 거.
<laughs> 너무 설명이 아주 거의 뭐 박티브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졸려서 그럽니다.
어.
이제 기차를 타러 가봅시다. 이온 자판기 찾으러 가는 중. 지-, 오, 오, 찾았다. 오, 대단한데. 아, 이온이 에이 이 오 엔이구나. 약간 에온이네.
되게 더럽다.
아, 에온이네. 나 영어로 아이 오 엔 쳤다가 안 떠가지고.
나도 그거, 어,
이건 에온입니다. 이온이 아니고.
그냥. 어때?
일본 사람들아.
예습으로 이렇게 한 번에 찾기.
그러니까 어떻게 이걸 찾았대?
장난 아니지.
여기가 이온 자판기 있는 곳입니다.
근데 되게 더럽.
아주 수월하게 했습니다요. 예!
어렵지 않네.
이온 자판기까지 끝.
칸.
이제 벤또를 사러 갑니다.
벤또, 드디어 벤또를 먹어요. 벤.
벤또 크로와상은 어떻게 살 거야?
크로와상도 조금만 살까?
하나만 사자. 하나만.
근데 엄청 작은 거라서.
그럼 하나?
어?
아, 그 두 개?
아, 몰라. 고작 하나만 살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
소식자들. 아, 한번 봐, 가보자.
일단 벤또 사고. 아니야, 벤또를 하나 사? 벤또 두 개? 벤또를 두 개 사고.
어렵다.
일단 가볼까?
어. 여기 참 기차가 잘 돼 있어.
명란 맛있겠다, 그치?
그러니까
고등어 명란이 너무 맛있겠다.
일단 둘러, 둘러다녀 보고. 여기도 벤또를 파네.
미쳤네.
어, 닭다리인가? 닭다리살? 고등어 봉초밥도 있어. 다 참 음식을 잘해. 음식을 다들 잘해. 허접하지 않아.
완전.
어. 아, 이렇게.
여긴 모형이다, 모형.
아, 모형이구나. 엄청 다채롭다.
진짜. 와, 미쳤다. 그냥 엄청 배부르겠는데? 큰 거 먹으면?
그러니까 그냥 벤또의 나라인데? 뭘 먹을까요?
명란이 너무 먹고 싶어요. 명란.
저 명란 있는 걸로 먹어.
명란이랑 고기 들어간 것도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명란이 하나, 고기 하나 걸로 먹으러 갑시다.
좋아. 좋아요.
좋아요.
끝없이 고민하는 통양. 여기서 산. 음, 맛있다. 달달해.
음, 음,
음. <laughs> 진실의 미간.
음.
에피타이저. 이제 기차를 타고 가봅니다. 일본 첫 끼. <laughs> 결국 이거랑 이거를 골랐습니다. 음, 맞아.
우리의 피곤한 맛 빼고 모든 게 완벽해.
그러니까. 음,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음, 어묵튀김. 음,
아, 달달.
이거는 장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뿌리긴 했는데 더 뿌려줄까?
간장을 뿌린 게. 아,
맛있게. This is 초코 크루아상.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초코가 크림이 아니고 약간
맛있어.
음, 맛있는 맛. 아, 유후인 도착. 도착. 응. 오, 그러니까.
오, 멋있어.